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김주희입니다. 평택시의회 유월 정기간담회가 이십칠일 열렸습니다. 고덕 국제화지구 택지개발계획사업 및 브레인시티 사업 추진 현황 등이 주요 안건으로 다뤄지며 논의가 이뤄졌는데요. 브레인시티 사업 관련해서는 집행부와 충돌을 빚어 격앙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이십칠일 오전 열 시 평택시의 간담회장, 고덕 국제화지구 개발사업 추진 현황을 시행기관인 한국토지주택공사 박찬규 부장이 보고합니다.
이십 년 십이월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사업비는 총 팔 점 이조 원이 투자되는 사업으로서
삼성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일 단계 조성공사 공정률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보이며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단계 행정타운 조성 및 삼 단계 에듀타운, 알앤디 사업공사는 군시설 이전에 따라 각각 착공이 지연되는 상황. 김재균 의원은 삼 단계 조성공사에 대해 실제 조성되어야 할 에듀타운과 알앤디 센터 사업 목적이 불투명하다며 개발 방향에 문제점이 있는 것 아니냐며 지적했습니다. 이어 외국인 학교가 들어설 에듀타운이 조성되면 외국인 전용 시설로만 개발되는 것을 배제해 특수 환경 목적에 맞게 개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진 지구 외 광역도로 개통에 대해 이희태 의원은 구도심과 신도시를 관통짓는 연결도로와 관련 평택시의 지역별 불균형 발전에 대한 우려를 표시합니다.
그 교통망에 보면은 아홉 개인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이 국가 그 공공기관에서는 아무래도 뭐 이익 창출만이 아닌 평택 시민들, 나아가서는 그 대한민국 국민들의 어떤 편익을 위해서 먼저.
엘에이치 측은 균형 발전을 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계획은 하고 있다며 현재 건설 중에 있는 송탄 출장소 인근에서 고덕 신도시까지 도로 개설 계획이 세워져 있다고 밝혔습니다. 브레인시티 사업 안건을 두고는 의원들이 격앙된 반응을 보입니다. 기존의 브레인시티 사업 시행자가 한 달여 만에 중흥건설로 변경되면서 공공 에스피씨의 지분율 육십팔 퍼센트를 보유할 정도로 자금력이 안정되어 있냐는 것입니다.
투트랙 전략으로 해서 지금 피에프가 잘 안 되니? 어, 새로운 독자적으로 뭐 건설사들 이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해본 적 있습니까?
음, 안 했습니다. 예.
그런 사업이 어딨어? 그런 사업이. 아니 지금 시의 알기를 뭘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도대체가.
또한 함몰 비용에 관한 주민들 보상 문제도 새 사업 시행자의 인정 범위가 명확하지 않은 것에 대해 공세를 펼쳤습니다. 시의원들은 보상 문제에 관해 제시된 명확한 자료들과 객관적 증빙 서류들을 요청하며 칠월 중 동일한 안건에 대해 논의를 계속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이 밖에도 고덕며 지역 숙원사업과 경증 치매 환자 보호센터 위탁에 관한 안건이 보고되었는데요. 이 중 브레인시티 사업과 고덕지구 택지개발은 사업의 타당성 및 소관부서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항들이 더 면밀하게 검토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YBC 뉴스 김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삼성 고덕산업단지, 엘지 진위 이산업단지 등 평택은 세계 일류 기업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